와. 아. 아. Thank you.
음. 음. 아, 맛있다. 아. 아, 좋다. 그냥 오레오 맛인데?
아, 소다 맛이다.
와, 크다. 맛있다. 새우살이 가득 찼어.
오, 맛있어. 음. 음. 아.
아,
오!
콜라 맛. 어, 뭐야? 아이, 먹을 게 아니네. 씨. 응? 퀄리티가 좋은데.
음. 굉장히 맛있네. 코코아 맛이구나. 음.
아, 너무 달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거? 이거 뭐 립스틱이야?
아, 설탕 맛. 아우, 셔.
아우, 저. 아.
와, 독해.